Angel hair and ice cream castles in the air.
그녀의 자전거가 내 가슴속으로 들어왔다.
사실 전 부드러운 커피를 좋아하죠.
커피는 진해요.
이건 내 커피.
브라운만의 새로운 아로마 스위치가 부드러운 맛에서 진한 맛까지. 브라운 커피 메이커.
취향에 맞는 커피를 손쉽게.
아무도 이 사람을 국민학교 중퇴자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을 발명왕 에디슨으로 기억합니다. 학력 차별이 없는 사회, 그곳에 세계 인류가 있습니다. 삼성.
타이어가 승부를 좌우하는 카레이서의 세계. 그 기술은 승용차용 타이어로 이어집니다. 세계 기술 한국 타이어.
유럽이 있습니다. 당신을 생각하는 CF 프랑스가 있습니다. 편안한 서비스와 다양한 여행 코스. 유럽 여행은 CF 프랑스가 좋습니다.
유럽 여행은 단연 CF 프랑스입니다.
정말 다른데요? LG전자 역시.
아저씨 권해줍니다.
고객의 사랑, 감동으로 보답하겠습니다. LG전자.
삼성 카메라, 꿈을 열어드립니다. 눈으로 볼 수 없는 신비, 당신의 모든 세계를 담습니다. 삼성 카메라.
1년 전만 해도 의사였고 교수였고 연구원이었던 전문가들. 지금 이들은 중앙일보 전문 기자.
전문 기자가 만듭니다. 섹션신문 중앙.
세계는 하나, 아벨라. 세계인의 멋진 친구.
새로운 주유소가 온다. 한화에너지 새로운 생활 주유소 에너지 프라자.
서비스의 차원이 달라요.
새로운 생활 주유소 에너지 프라자. 한화에너지.
끝없이 이어지는 경이의 세계, 홍콩.
포카칩. 먹을수록 썰렁해지는 감자칩. 먹을수록 톡톡 튀는 포카칩.
맛의 차이가 감각의 차이, 포카칩.
항상 내 곁에 손을 내밀면 닿을 듯한 그곳에 너와 함께
늘 기분 좋은 바람이 분다.
언제까지나 매일.